안녕. 키아라는 개뿔 이서연입니다.
음, 연병하네.
옌병. 오, 나 있어 보인다. 오, 네.
이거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에어컨 끌까요?
응? 하면 되겠네.
너무 귀엽다. 와, 촌농 다 넣고.
진짜 꺼질 것 같은데.
그럼 일단 여기 간소하게 세 명이서.
일단 먼저 할까?
네.
왜 태어났니?
생일 축하합니다.
나만 나와요. 근데 같이 나오면 안 돼요, 이렇게.
생일 축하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신랑님.
생일
생일 축하합니다.
그냥 알아서 하죠. 돌아가면서.
축하합니다.
세상에 뭐 해야 되는데?
사진 찍었어?
지금 영상으로 찍고 있어요.
영을 찍고 있어요.
아. <laughs> 뭐야, 이거 뭐 맞나? 이거 계속 박수만 치네.
뭐라 해야지, 사실. 어? 매듭무, 관무, 매듭, 외무새.
서전천지.
그냥 바쁜 거 아닌가요? 아까 불 들고 나가는 것만 봤는데.
오빠.
어.
이거 킵하고, 잘가지.
니 없나고 파티를 붙었는데.
아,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서연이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서연이 축하합니다.
와, 울어.
이렇게 해봐도 돼요?
어, 손에 침 묻혀야겠다, 그거.
아, 어머.
네? 많이 뜨거울 건데요?
아, 해줘요. 아, 이게 되구나. 안 뜨거워요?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이거 제사할 때, <laughs> 제사할 때 이렇게 있잖아요.
맛있겠다.